진주시 유튜브 채널 하모진주 진주라이프팀의 김보민입니다. 오늘도 진주의 문화예술인을 함께 만나볼 텐데요. 이번 문화예술인은 시조 시인이자 진주의 삼현 여자중학교 고등학교를 설립하신 아천 최재호 선생님이십니다. 오늘 최재호 선생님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실 교수님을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경상국립대학교 국어국문학과 명예교수로 있으면서 오십오 년 동안 시를 써온 시인입니다. 강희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가 함께 만나볼 최재호 선생님에 관해서 간략하게 한 말씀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천 선생님은 교육자 아천 최재호의 이미지가 더 강합니다. 광복 이전부터 초등학교 교사를 시작해가지고 지역사회에 중고등학교 교장을 여러 군데 역임하시고 경남일보라고 하는 신문사의 사장까지 지내고 또 개천대술제 대회장까지 맡으셔서 문화적인 모든, 모든 것들의 수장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이행하신 분이고, 만년에는 삼현여자 중고등학교를 여성교육의 전당으로서 학교를 설립했습니다.
이제 교육하시면서 문학인으로서 활동을 하셨는데 대표적인 작품이 있다면 어떤 작품이 있을까요?
예. 예. 그분은 어린 시절에 한학을 했거든요. 한학을 해가지고 한학자인데, 아천 선생님의 시조는 전통이고 자연이고 그리고 어떤 흐름의 순리, 어찌 보면 노자풍에 더 가까운 문학 세계를 갖고 있었고, 어, 시조도 그만큼 고전적이고 인륜적이고 도덕적인 그런 세계를 강조를 했습니다. 첫 시조집이 나왔을 때 서점에서 이수인이라고 하는 작곡가가 그 시조가 너무 좋아서 작곡을 붙였는데 우리나라 십 대 가곡 중에 한 작품이 됐습니다. 그게 석굴암이거든요.
부처님이 그 석굴암에 앉아 계시는데 웃음마저 좋다고 그렇게 아주 천진한 어떤 세계인데 불가적 세계와 자연과 역사가 함께 어우러져 버려. 신라천년 여기 녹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 한편 속에서 우리 아천 최재호 시조의 어떤 세계를 그대로 다 반영하고 있다. 이상하게도 시조라고 하는 건 본래 우리 전통적인 가락이잖아요. 삼사 삼사 삼사사 삼오사삼 가락인데 이 가곡의 리듬을 타니까 훨씬 그것이 더 살아나더라는 이야기. 증폭되는 어떤 상승작용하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최재호 교장 선생님의 시조 세계를 더 많은 사람들이 접근하고 어, 기억하고 어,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예.
그럼 교수님도 혹시 이 가곡도 아시나요?
에, 가곡을 나는 부르실 수는 없고 부르지는 못하고 <laughs> 어, 그거는 상당히 의도적인 이, 의도성이 강한 시조인데 그 말고 조금 자연에 가까운 시조를 하나 소개를 하면 낙화사라 해가지고 이 꽃이 떨어지는 이야기예요.
부르실 수 있으신가요?
꽃보라 휘날리는 옛강물 굽은 기슭, 물만 흐르는가 꿈도 삶도 다 흐른다. 끝없이 피고 지는 것 물에 떠서 가는가. 그 자연의 어떤 섭리, 자연의 순리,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결국은 이 낙화이고 또 자연이고 그 시조의 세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특히 이분은 어린 시절부터 한학을 공부했어요. 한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한문 세대와 한글 세대의 중간 역할, 가교 역할을 하신 분이라고 하면서 정말 중요한 위치에 있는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런 이미지를 바탕으로 해서 학교를 세우는데, 설립하는데 이 학교를 이 지역사회에 세워서 어, 슬기로운 여성을 길러야 되겠다. 이 학교가 생기고 나니 초기에 내 사촌 동생이 이 학교를 다녔어요. 지나가면서 자기들끼리 하는 말에 무슨 말을 하느냐면, 나는 삼현여중 가야 돼. 왜냐하면 삼현여중에 가고 싶은 것은 교장이 훌륭한 분이래. 그런 소문을 중학교 입학 그 예정자의 입에 오르내렸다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너 그거 어디서 그런 말을 들었어 하니까 밖에 나가면 다 그런대요.
이것이 결국은 뭐냐면 문학으로서 다져진 전통과 정신 이런 것들이 다 함께 어우러졌기 때문에 기획적인 그런 홍보가 아니라 자연 속에 스며들어간다는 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그 생각을 가지고 학교 이름도 삼현이라고, 삼현중이라고, 현민, 현명한 백성을 만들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현처, 현명한 아내, 그 다음에 현모, 음. 현명한 어머니, 요 세 개의 정신을 구현하기 위해서 애를 썼는데, 오늘날 교육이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이제 실천하기 시작하는데, 말만 하는 교육이 아니고 그 교훈 속에서만 있는 학교가 아니고 실천 속에 있는 학교로서의 의미를 실현하고자 했어요. 그거를 아마 이분은 아주 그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삼현교육이 제자리를 잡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아주 흐뭇하게 바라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